박수. 완벽한 연주였다. 높은 공 찍어서 가야지.
왼쪽에 오늘 경기 첫 안타를
창기야, 성주가 너 잡는 데잖아. 달아나. 빠졌고 뛰었습니다. 도루 성공. 이거 귀하죠. 홍창기의 도루 성공은.
도루 성공.
형 하나 해줄래?
어, 여기 김현수는 좀 해달라고 해야 돼. 잘 안 해줘. 잘 당겨서 빠져나가는 적시타 해줬다. 김현수. 득점권의 적시타를 김현수가 만들어줍니다.
들어갑니다.
어, 잔반을 남기면 안 되지. 오늘 봐봐. 호국 보훈의 달 유월 달에 야 군대 저 훈련소 가서 반찬을 잔반을 남겨? 국민의 피와 땀을, 엘지 팬의 피와 땀을 남기지 말고
삼십 개가 넘어가고 있는 김인범. 다시 풀
밀어서. 그렇지. 이거지 이거지. 떼굴 떼굴. 쓰리 쓰리 한번 뛰어봐.
공격입니다.
쓰리 한번 뛰어봐.
시옷, 다르마즈 장군 별풍선 스물일곱 개.
어림없지 어림없지. 참치의 이 타점 적시타. 유월도 참치. 음. 오월 출루율이 오 할 저게 맞냐 사람이? 자, 구구째인데 우리 팀이지만 좀 역하다. 그러죠. <laughs> 아니야, 그건 역하지 않아. 자, 됐어요. 이렇게 한 점을 야, 뛰어야 돼.
타격 센터 쪽입니다.
오, 와하하하!
중견수
아하하하! 리코더 본지 오래됐다 그랬지? 누구야?
삼 루 주자 홈으로
불어야지 이거. 아, 이게 뭐 개꿀이냐? 또 기록이 재밌는 게 그거다. 저게 홍, 희생플라이면 홍창기 타율이 안 깎이잖아요. 근데 실책이면 깎인단 말이야.
원투의 카운트. 타격 그라운드볼 이동수가 막아 세웠고요.
땅볼 이렇게 한 점 좋아.
일 루 송구.
원했던 거야, 원했던 거.
아웃 카운트와 점수한
어, 이러면 우리가 기대했던 두 점은 다 나왔죠. 음, 투 스트라이크 잘 잡았지. 근데 좀 전에 나왔지만 시즌 말로에서 안타를 맞은 적은 없어요. 근데 밀어내기 두 개가 있어요.
어, 얘기해 주는 거.
자, 중견수 됐지, 됐지, 됐지.
원투에서 가운데 공을 받아쳤는데요.
안 돼?
센터 쪽으로 멀어집니다.
되지.
그러나 중견수는 박해민입니다.
아우. 아우, 주영아, 진짜 꾸역꾸역 한다. 꾸역꾸역해. 선발로서 백구 피칭을 했다. 이게 한 단계 넘어가는 거야. 근데 나는 여기서는 좀 이용규를 승부를 안 시켰으면 하는데 더 가네요. 이거 컬스까지 한번 해보라 하고 염경엽 감독이 성장을 시키려는 의도가 보입니다. 여기서 일창기를 완성해야 됩니다. 근데 오늘 성주가 계속 제 이게 안 났나 봐. 엄지가 계속 엄지 만지작 만지작. 치료를 받고 쉬어야 낫는데 저게.
이 사 이 루 쓰리 원.
자, 좌측 좌측 좌측.
가쪽공 타격 왼쪽입니다. 좌익수가 따라 뛰는데요.
오호! 이번엔 바비비! 역시 홍창기지. 일창기를 완성하면서 적시 타점 이 루타입니다. 아, 근데 어제 창기 형을 언급하고 나서 출루를 못하고 있네, 성주는. 어, 홍창기는 마치 나를 따라잡는다고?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러는 것 같고. 음, 쓰리볼. 현수한테 넘기게? 그러니까 김현수도 맞아. 그런 부담이 좀 되지 않을까? 번번이 이렇게 자기한테 밥상이 차려지니까 배부를 수 있잖아. 배부른데 자꾸 장모님이 계속 음식을 차려주는 것 같은 거지.
쓰리 원의 카운트.
자, 이게 이게 문성주, 이게 홍창기, 오늘도 홍문 최고의 테이블 세터. 어, 맞진 않았어요. 글러브에 스쳤어요 지금. 홍창기는 참견하지 말라니까 알아서 하게. 알아서 하겠지.
엘지의 공격.
사출루.
풀카운트에서 풀카운트에서 볼넷입니다.
알아서. 봐봐, 도루 안 했어도 결과는 똑같잖아요. 자, 컨택 미쳐버렸다.
낮은 공을 때렸죠.
미쳐버렸어.
좌중간에 떨어뜨리는 안타입니다. 결국은 이렇게 필요했던 점수를 팔 회 말에도 얻고 있는
야, 득점권 해결사. 빼앗긴 한 점 그대로 찾아옵니다. 타자들 다시 출근해 줬네요. 고맙게.
송성문 이 구를 높게 오른쪽으로 떴습니다.
어, 애매하다.
자, 피해주고요. 우익수 창기.
야, 결국 이 팀은 창기 트윈스다.
어. 저렇게 오늘 경기
홍창기의 손으로, 홍창기의 발로, 홍창기의 눈으로 올 시즌 처음으로 이 최강 키움 히어로즈에게 위닝 시리즈를 가져오는 장한 우리 엘지 트윈스 선수들. 야, 키움한테 위닝이라니.